왠지 양심에 찔려. 대체 노란색!
가드를 안 올려?
길을 내드리겠습니다. 소용없어요.
조심해줘.
안녕하세요.
이러지 말아다오. 아이.
대체
잠깐
노란색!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색으로 하자.
갈게요.
정말 미안해. 우리가 이긴 거지.
아.
바닷바람 느껴봐요.
도와줘.
제 차례예요.
우와, 멋지다. 미안.
만들어요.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엄청 아팠겠다.
느껴봐요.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이 색으로 하자. 대체 색을 바꿔볼까? 까맣게.
소라의 노래에 그냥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하이야.
왜 이렇게 추운 것 같지?
여기라고.
이 색으로 하자.
느껴봐요.
그려볼까? 이 색으로 하자. 우와, 멋지다.
야, 이거 또 뭐야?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제 추억을 만들어요.
대체 색마다 다른 느낌. 저, 잠깐만.
깨라고 깨라고 필요 없어요. 느껴봐요.
내가
너무 제 추억을 만들어요.
바꿔볼까?
와, 진짜 카밀로 겁나 아프네.
이 색으로 하자.
오케이.
망각의 것 같아?
마지막 걸려면
유.
어? 꽤 괜찮아 보여.
망각의 것 같아?
정말 알게 된 것 같아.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나서 필요 없어요.
색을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이 색으로 하자. 커져라. 색을 바꿔볼까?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이 색으로 하자.
루크 탱루크. 얘는 딜. 데키만 최대한 난 노려봐야겠다. 루크 무시하고.
구나. 이 모든 순간을 그림으로 남기는 거야.
것 같아? 놓지 마. 여기라고.
이 색으로 하자. 그림 그려볼까?
제대로 빨려버렸는데 처음에? 근데 아마 이기지 못할 것 같음. 아, 아깝다.
내 그림이
까비.
좀 더 잘했다면.
아, 역시 루크를 보면 안 됐는데 방금 전에. 내가 좀 빨렸네. 루크 안 본다고 해놓고 루크를 잡으러 간 내 자신이 밉다. 머릿속으로는 생각했지만 따르지 않는 내 피지컬이 밉다. 너무 슬프다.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다.
내가 봐도 대단해.
모르겠다, 모르겠어.
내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씨. 아니, 나 이터들이랑 게임하면 항상 이렇게 되더라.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냥 팀원들 목줄에 매달려서 끌려가기만 하면 교전이 끝나고 교전이 이기고 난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손목이 아플 때마다 다들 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 바꿔볼까?
설치 완료.
교체. 이 색으로 하자. 교체. 이 색으로 하자. 교체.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교체. 이 색으로 하자. 교체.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조심해줘.
엄청 아팠겠다. 우와, 멋지다. 미안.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어, 요, 심장 아파.
우리가 이긴 거지.
어우, 심장 아파.
저기. 속으로 하자.
와, 쉣. 나 진짜 최대한 다 한 것 같은데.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이거는 내가 아비를 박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거든.
우와, 멋지다. 미안.
아비 박으면 해주는 구조.
역시 믿고 있었어.
<laughs>
누구세요?
대체
뭐야 이건?
얘네, 야, 얘네 뭐야 이거.
방해돼요.
아니,
걱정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제 차례네요. 남은 힘은 단 하나.
그러니까 말라고 했잖아.
이놈들 진짜 음흉하네 그냥. 어?
그냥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조심하지. 속으로 하자.
흠집도 안 낼 건.
대체 속으로 하자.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속으로 하자. 속으로 하자. 걱정 마. 네가 활약하는 순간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그릴게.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색을 바꿔볼까?
새큼을.
아이사! <laughs> 제제! 안 기모띠야. 아니 진짜 어우,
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
이 근슝이 놈들 그냥. 맛있다 맛있다. 아, 게임이 너무 편하다. 게임이 너무 즐겁다. 행복하다 그냥. 이게 버스? 이게 초테크 버스지. 범인 색출 좀 하고 올게요. 와, 174점? 와, 8966점? Oh my god. 와, 내 진짜 이악 물고 나 말고 나딘만 노리네 이놈들. 게임이 살짝 편하긴 했다. 얘네도 그렇고 얘네도 그렇고 나한테 관심을 1도 안 주네. 아, 아까 전에 이 둘이 딱 들어갔을 때 난 게임 졌다고 생각했거든. 와, 나 진짜 무력하다. 이거 진짜 내가 너무 못한다. 이거 막아주지도 못하고 나 뭐하냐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리다 따고 촉촉촉촉촉촉 하면서 딜 다 넣을 거 다 넣고 딱 다운되는데 그거 보고 와우.
물론 나도 잘했음. 저도 잘했습니다. 아까 여기 팀 딸 때랑 여기 팀 딸 때 저의 큰 결심이 있었기 때문에 땄죠.